합격! 반갑습니다. 국승옥 강사입니다. 오늘은 기출 삼십삼 회 부동산학개론 빙의 강의입니다. 근데 제목을 좀 보시면 얄미운 풀이라고 돼 있어요. 요거 이해 좀 해주세요. 이게 무슨 뜻이냐? 제가 깐죽깐죽대고 얄밉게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강사가 이렇게 문제를 풀게 되면 대부분 얄미운 생각이 들 거예요. 이게 나도 모르게 얄미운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양해를 좀 해야 하고 이렇게 원래 풀이는 얄밉다 강사가 이거 받아들이고 한번 들어주십시오. 자, 첫 번째 제가 해설 들어가기 전에 하나만 더 강조를 하겠습니다. 무엇입니까? 그러면 우리 공인중개사를 공부하시는 분들이 잘 못하는 거 내가 몇 가지만 찍어볼게요. 자, 이거 보세요. 시험의 주제가 미스터 국은 술을 마셨다. 그러니까 미스터 국이 나오면 술을 마셨다 이걸 꼭 찾아라고 저희들이 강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시험에 이렇게 지문이 나와. 미스터 국은 술과 안주를 먹고 집으로 왔다. 이러면 정답률이 팔십오 퍼센트. 중개사 시험에서 팔십오 퍼센트 정도 정답률이 나오면 만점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이게 다 맞춰갖고 오는 거예요. 왜? 술이라는 이런 표현이 그대로 쓰니까. 그런데 항상 출제자는 술이라는 표현을 있는 그대로 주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번 지문, 두 번째 지문을 봤더니 뭔가 지문이 길어. 그랬더니 주택시장 나오고 단기 나오고 정책 나오고 효율 나오고 크, 뭔지 모르겠어. 그러면서 뭘 못 찾냐? 맥주를, 미스터 국이 맥주를 소비했다. 이걸 못 찾는 거야. 아, 맥주도 술이니까 결국 술을 마셨다라는 거구나. 맞았어. 이렇게 체크할 수 있는 부분이 많지 않다는 거예요. 무슨 뜻이냐? 똑같은 표현이 나오면 정답률이 높지만 살짝 표현이 다르면 정답률이 얘가 오십 퍼센트 금방까지 떨어져요. 오십오 퍼센트 정도. 육십 퍼센트가 안 돼요. 이런 식으로 나오면. 그래서 이렇게 숨어있는 논점을 찾아내는 능력이 일단 필요한 거예요. 중개사 시험은. 그 다음에 세 번째 질문 보세요. 자, 술을 마셨다는데 갑자기 회식에 참여했어. 그럼 이제 장고를 합니다. 회식에 참여했어? 회식에 가서 이놈이 술을 먹었다는 거야? 안 먹었다는 거야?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돼. 우리는 제한된 시간이니까. 이런 애매모호한 지문이 나오면 일단 다른 데서 정답을 찾아보자. 넘어가는 능력이 필요하다고. 그래서 항상 중개사 시험에서는 뭐가 중요합니까? 이렇게 긴 지문이 나왔을 때 논점을 찾아내는 능력이 필요하고, 이렇게 애매모호하게 내 머릿속에서 확신이 안 쓸 때는 빨리빨리 넘어가는 두 가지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게 중개사 시험의 고득점의 방법이에요. 그러나 잘 되지 않죠? 어, 얄미워.
자, 그럼 이제부터 기출 빙의 한번 들어가 볼 테니까 귀를 쫑긋하고 한번 들어보세요. 출발합니다. 자, 이 일 번 문제는 한 십팔 년 전에 나온 듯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최근에는 강의를 안 했지만 최소한 요 둘 중에 하나라는 건 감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주의할 게 있어. 우리 기출문제라든지 예상 문제집이라든지 이런데 요건 잘 나와. 다년생 식물, 그 다음에 경작 노력을 요하지 않는 나무도 정착물에 해당한다. 찾아봐. 강의 노트, 기출지문, 합격 예상 문제 다 있어. 그러니까 얘는 정착물이에요. 그러니까 요놈 찍어야지. 삼 번. 그래서 플러스 일이라고 돼 있죠. 이건 맞춰야 된다라는 거야. 이게 한 문제 맞췄어야 돼. 그 다음 이 번. 부동산의 특성 매년 나오는데 토지는 물리적 위치가 고정되어 있다. 어? 물리적 위치는 장소고 장소가 고정되어 있습니다. 부동성. 그리고 시장이 국지화됩니다. 시장이 지역화됩니다. 확실히 맞았죠? 밑에 더 읽으면 틀지는 거야. 왜? 옳은 거 찾으라고 했고 일 번이 너무 확실해. 그러니까 플러스 이 점. 자, 삼 번. 토지 관련 용어에 대한 설명인데 여기 보세요. 환지 나오고 체비지 나오고 이건 일장에서는 나오지 않는 정의잖아요. 개발에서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걸 뭐하러 먼저 읽어. 익숙한 것부터 읽어야지. 법지, 경사진 토지 법지 맞았고, 고압선 아래 토지 선하지 맞았고, 그다음에 사 번 포락지인데 해변의 토지 빈지지, 빈지. 이거 틀렸네. 포락지가 아니라 빈지. 맞췄어야 돼요. 이런 것들 고민하는 게 아니라 맞췄어야 돼. 플러스 삼. 사 번. 요건 논란이 많죠. 올해 이의신청도 제기됐고 그래서 제가 뺐어. 어, 논란이 있으면 뭐 못 맞춘 건 어때? 다른 건 맞출 거 많은데. 자, 넘어가자. 오 번. 요거 문제 손 대면 안 돼. 항상 문제를 풀 때 손을 대는 문제는 기출된 유형만 우리는 풀어도 점수가 넘쳐나. 그런데 항상 이렇게 탄력성을 제시하는 형태는 꼭 지금까지 기출이 뭘 물어왔냐? 전체 소비량의 변화를 물었어. 근데 전체 소비량의 변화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 갑자기 소득 탄력성을 물었으니까 이건 한 번도 출제되지 않은 형태야. 감이 와야 돼. 손대면 안 돼. 에, 손대면 안 돼. 자, 육 번. 균형의 변화는 우리가 대단히 많이 주, 준비하는 거야. 무조건 맞췄어야 돼. 무조건. 그럼 보세요. 수요가 불변이고 공급이 감소합니다. 그러면 공감, 기분 up, X야. 상승. 그 다음에 수요의 증가, 수증기, 상승. 수요의 증가니까 증가 나와야지. X. 그리고 삼 번, 사 번, 오 번은 크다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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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다면. 그러면 암기 코드가 큰 쪽이 시장을 결정한다. 그러니까 삼 번은 공급의 증가폭이 크니까 공급의 증가가 시장을 결정해요. 공증, 기분 하락. 여기 틀렸네. 그 다음에 여기는 수요의 감소가 크니까 수요의 감소, 수감, 기분 하락, 수감, 감소. 네가 정답 사 번. 그래서 한 문제 추가 네 개. 칠 번.
부동산 경기 변동은 반드시 맞춰야 되는데 이걸 회복, 후퇴, 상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안 된다고. 항상 확장기와 수축기로 보셔. 상향시장 확장기. 그런데 가격이 하락하고 있어. X. 후퇴시장 수축기. 수축기인데 경기 상승이 진행돼. X. 하향시장 수축기. 수축기인데 허가 신청이 늘어. X. 어, 회복시장은 수축기. 회, 아니 확장기, 확장기, 확장기는 항상 매도자 중시시장 하한선이잖아요. 매도자 중시시장. 그러니까 매도자가 주도하는 시장으로 바뀐다. 요거 정답. 그러니까 요놈 맞춰서 해야 됩니다. 플러스 다섯 개. 자, 팔 번. 요놈은 정형화된 계산 문제지만 누구든지 풀 수 있는 계산이지만 미리 풀면 안 돼. 어떤 함정이 있을 줄 알고. 그래서 이건 일단 빼놨어. 왜? 시간 되면 나중에 꼭 풀자. 그래서 이놈 건 체크를 딱 해놔야 돼. 이건 야 정형화된 문제니까 나중에 반드시 손 대자. 이런 식으로 지금 문제를 풀면서 푸는 게 아니라. 자, 그 다음에 구 번. 부동산 시장에 대한 설명인데 일 번 봤더니 정보의 비대칭성이 나오고 부동산 가격 왜곡 현상이 나타납니다. 어, 맞았어. 그리고 이 번 봤더니 어? Thank you. 단기 장기, 단기 장기. 단기 비탄력, 장기 탄력. 아주 잘 나오는 논점이잖아요. 근데 단기의 탄력성이 크다라고 돼 있으니까 X. 단기는 비탄력이어야죠. 그러니까 이놈 맞춰야 돼. 더 보면 지는 거고. 여섯 개, 여섯 개. 자, 십 번. 허프 모형이 나옵니다. 이거 상이라고 저희들이 표시를 했지만 잘 봐봐. 자, 기역을 딱 봤더니 어떤 매장이 효용이 클수록, 효용이 클수록 고객들에게 선택될 확률은 높아진다. 맞아 보여. 니은, 해당 매장을 방문하는 고객의 행동력, 이 유인력, 유인력, 유인력은 크기에 비례하고 거리에 반비례합니다. 맞아 보여. 공간 마찰계수 뭔지 모르겠어. 리을, 소비자는 가장 가까운 곳에서 상품을 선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맞아 보여. 그 다음 미음범, 제로섬 게임 뭔지 모르겠어. 최소한 기역, 니은, 리을은 들어가야 된다고. 그러면 오 번이야. 근데 여기서 한 분이 또 이래. 야, 레일리는 말이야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고 허프는 거리의 K승에 반비례하잖아. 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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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 번 빼. 니은번 빼. 그럼 최소한 기역, 리을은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확실한 게. 그럼 여기서 기역, 리을 동시에 들어가 있는 거. 이거밖에 없다니까.
이거밖에. 그러나 맞춰야 된다고 표시해놨어요? 안 맞춰도 된다고 표시해놨어요? 안 맞춰도 된다고 표시해놨잖아요. 그러나 충분히 맞춰야 돼. 찍어서. 자, 십일 번. 입지이론. 오, 재화의 도달거리 최소 요구치. 크리스탈로네. 예, 플러스 일곱 개. 자, 십이 번. 정보의 현재 가치. 이런 문제는 문제를 풀면서 바로 푸는 거라고. 왜? 지금까지 기출된 유형 중에 이 형태는 항상 수치만 바뀌어. 이 년이냐 일 년이냐. 확률이 삼십이냐 사십이냐 이런 것만. 그럼 이런 거 풀어줘야 돼. 그리고 우리가 항상 연습을 시키죠. 뭐의 차이를 찾는다? 금액. 두 금액의 차이를 찾는다. 칠억 이천육백. 그리고 들어오지 않을 가능성을 곱해. 오십오 퍼센트. 그리고 이 년 후니까 할인을 두 번 해야죠. 그래서 삼 점 삼. 그리고 이런 문제는 정형화 중에 아주 정형화되어 있는 문제니까 문제를 풀면서 푸는 거야. 계산 문제지만 나중에 푸는 게 아니라고. 이런 거. 맞췄어야 돼. 그래서 이건 플러스 팔이야. 플러스 팔. 십삼. 자, 입지이론을 지금 뭐, 아니, 지대이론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데 이게 보이죠? 가장 높은 지대. 그러면 튜넨 아니면 알론소의 입찰지대야. 입찰지대를 설명하고 있으니까 튜넨 아니면 알론소야. 그런데 튜넨은 항상 농업용, 알론소는 도시니까 이거 농산물이야. 그러니까 튜넨의 위치지대죠. 위치지대 플러스 아홉. 자, 십사 번. 레일리아 호프는 무조건 문제 풀면서 풀어줘야 돼. 왜? 정형화돼 있다니까. 정보 현재 가치처럼. 얘는 나중에 푸는 계산 문제가 아니야. 그리고 올해 시험은 또 어떻습니까? 인구 크기 나왔고 거리의 제곱 이십오죠 이십오. 오! 암산도 돼. A 얼마? 아, 이천이야. 이천. 그 다음에 삼천, 삼만 이천에 이는 제곱 사죠 사. 사. 사면 팔천이야. 팔천. 유인력이 암산으로도 풀리는 문제였단 말이에요. 그리고 아, 유인력이 이천, 팔천이니까 대충 이 대 팔이구만. 이 대 팔. 이런 감이 있어야지. 이 대 팔. 그리고 뒤를 봤더니 아이고 뭔, 뭘 물어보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대 팔 있네. 이 대 팔. 정답 삼 번. 그러니까 맞췄어야 돼. 플러스 열 개. 음. 십오 번. 입지와 도시구조인데 이것도 어려워요. 어려워. 그러나 봐봐. 배번은 매년 나오는 지문이라고. 그래서 기역번은 무조건 맞았다고 생각할 거야. 레시는 최대 수요 이론까지는 알겠지만 뒤쪽이 애매모호해. 그래서 모른다고 치잔 말이에요. 그런데 이 넬스는 무조건 확신이 서야 돼. 왜? 삼십 회, 삼십일 회 다 한 글자도 안 틀리고 이렇게 나왔어. 그래서 모든 기출 문제, 모든 합격 예상 문제집에 다 들어가 있는 지문이라고. 그러니까 최소한 기역과 디귿은 확실히 옳은 지문이야. 이 감이 있어야 돼. 그러면 기역과 디귿 들어가 있는 거 이밖에 없어요.
더, 더 볼 필요도 없어. 그러니까 이 문제는 열한 개 플러스입니다. 자, 십육 번. 용도지역에서 도시지역인데 저는 이거 집어넣지 않았어. 다른 선생님들은 이거 꼭 맞춰야 된다라고 생각하지만 일 차만 하시는 분이 어떻게 알아? 굉장히 어려워. 아니, 몰라도 돼. 다른 문제 맞추면 되지 뭐. 어, 제가 집어넣지 않았다. 자, 십칠 번. 요건 반드시 맞춰야죠. 부동산 투자회사법. 자, 기역번은 자산운용 전문 인력을 포함한 임직원을 상근으로 둔다. 어, 자기관리, 실질형 자기관리. 그리고 자산관리회사에 위탁한다. 이 위탁관리 삼 번. 어우, 하. 아, 플러스 열두 개. 십팔 번 부동산 정책인데 이거 살짝 어렵다고요. 자, 그런데 봐봐. 분양가 상한제와 택지 소유 상한제는 현재 시행하고 있다. 현재 시행하고 있지 않는 거. 요거 정말 열심히 하는 거라고. 어, 택지 소유 상한제, 개발권 양도제도 없다는 거. 그 다음에 토지은행. 토지은행은 직접 개입 수단이죠. 직접. 그러니까 간접 개입 수단입니다. 이거 틀렸어. 그리고 삼 번은 뭔지 모르겠어. 이런 것까지 어떻게 알아? 그 사 번 봤더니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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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새 잘 나오는 거라고. 소득 대비 주택가격 비율 피아이알. 우리 시험에 장, 재작년에 나왔고 평가시험에 올해도 나왔고. 어, 이거 이거 준비했다고. 그리고 오, 오 번은 모르겠어. 오 번은. 그러니까 최소한 일 번, 이 번, 사 번을 빼고 삼 번하고 오 번 둘 중에 하나를 찍었어야 돼요. 근데 우리는 등기법을 하잖아요. 등기법을. 등기법. 이 차에서 공시법에서 최소한 실명제하고 등기법은 상관없어. 그러니까 요 놈을 찍었어야 돼. 그래서 맞아야 된다고 플러스 해놓은 거예요, 제가. 아, 그러면 열세 개야. 열세 개. 자, 십구 번. 부동산 조세 매년 나오죠? 그리고 보세요. 취득 단계냐 보유 단계냐, 취득 단계냐 보유 단계냐, 국세냐 지방세냐, 가장 기본적인 거 묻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거 봤더니 상속과 즉여는 항상 취득 단계죠. 취득 단계. 그래서 요놈 틀린 거야. 그리고 상, 재산세는 취득 단계가 아니라 보유 단계죠. 보유 단계죠. 어, 그러니까 디귿번과 리을번을 찍으면 안 되죠. 아, 그래서 기역과 니은이 정답이에요. 요거 맞춰야 된다. 맞춰야 된다. 열네 개. 자, 이십 번. 자, 건축물의 종류를 물어봤는데 사 층이야. 우리가 시험에 대부분 건축물의 종류 나오면 연립 다세대 둘 중 하나라고. 연립 다세대 아니면 다중주택이야. 사 층이가 연립 아니면 다세대. 그런데 지금 육백육십을 초과하고 있지 않죠? 그러니까 다세대지. 초과하면 연립이니까. 어, 맞췄어야 돼. 열다섯 개.
이십일. 부동산 투자에 대한 설명인데, 자, 일 번 볼게요. 투자자는 자산가치와 운용수입의 극대화를 위해서 뭔가 전략을 수립할 필요가 있다. 당연한 소리 해놨고. 이 번과 삼 번은 요구 수익률이야. 요구 수익률은 우리가 정말 모의고사부터 얼마나 많이 하는데 이 두 개가 틀렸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 그리고 사 번을 봤더니 민감도 분석인데 지금까지 기출된 민감도 분석의 해석은 아니야. 자, 그런데 오 번을 봤더니 항상 순현가법은 할인법이고 할인법에는 매년 나오는 지문이 있어. 항상 할인법은 할인율로 할인하는 방법이다. 그리고 할인율이 요구 수익률이니까 요구 수익률로 할인하는 방법이다. 기출 열대 번 된 지문이라고. 아, 그러니까 아, 오 번이 틀렸구나. 뭔 내부 수익률이 나오고 자빠져 있어. 어, 틀렸, 틀린 거 찾았어야 돼. 그래서 플러스야. 열여섯 개야. 열여섯 개. 이십이 번 포트폴리오 이론인데, 자, 포트폴리오 상관계수는 항상 마이너스 일부터 플러스 일 사이의 값을 갖고 마이너스 일이 될 때 포트폴리오를 통한 위험 감소 원소가 극대화되는 거죠. 일 번에서 그냥 찾았어. 잘 나오는 거죠. 상관계수에서 마이너스 일이어야 돼. 그러니까 플러스 열일곱 개야. 더 읽으면 지는 거야. 밑에 읽으면. 밑에는 아무것도 몰라. 요거, 요건 우리가 열심히 한 거고. 자, 이십삼 번 자본 환원율 나오면 나는 무조건 버리라 그래. 이거 읽어봤자 도움이 안 돼. 이거 어려워. 평가사 시험에서도 버리라 그래 나는. 아, 이렇게 해서 뺐어. 자, 이십사 번 부동산 투자 분석 기법 할인법과 비할인법을 묻는데 수익률 승수 비할인법. 비할인법은 화폐 시간가치를 고려한다, 고려하지 않는다. 고려하지 않는다. 현금 흐름의 시간가치를 반영한다. X! 틀린 거 X. 밑에 보면 지는 거라고. 어, 플러스 열여덟 개. 자, 이십오 번 계산 문제야. 나중에 마킹할 때 나중에 정형화된 문제도 아니고 이거 손댄 사람은 저 반성해야 돼. 계산 문제고 본뜻은 해. 우리 기출된 유형 맞아. 그러나 계산이 두 개잖아. 얘는 알아도 시간 잡아먹는 귀신이라고. 그러니까 나중에 마킹할 때 시간 남은 거 보고 통과. 이십칠 번 주택금융이야. 어, 새로운 형태인데 봤더니 정부는 주택 소비, 그, 소비금융을 확대하고 금리를 인하하고 규제를 완화하는데 주택가격 상승에 대처할 수 있어? 말도 안 되는 표현이잖아. 이거 더 읽으면 지는 거라고. 너무 명확해. 아, 주택가격이 오히려 올라가겠지. 주택가격을 대처한다는 건 주택가격을 막겠다는 건데 틀린 거 일 번. 그러니까 맞췄어야 돼. 열아홉 개, 열아홉 개. 자, 요놈은 시력검사 문제라고. 주택연금 나오면 항상 한국주택금융공사고 주의할 거 한국토지주택공사. 이 시력검사 문제라고. 시력검사. 오 번. 무조건 맞춰야지. 이십 개.
이십구 번. 원리금 균등 조건의 상환. 이거 나중에 풀 것이냐 말 것이냐. 나중에 풀면 안 돼. 왜? 처음 나온 계산 문제라고. 우리가 기출된 계산 문제는 제가 항상 표현을 잘 보여드리는 거니까. 그러니까 대출 잔액은 풀면 안 돼. 에? 자, 넘어가. 그래서 표시 안 해놨어. 자, 삼십 번. Duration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우리가 라이브 특강에서도 강조한 거라고. 자, duration은 상환기간인데 어떻게 해결하라 그랬냐. 항상 상환기간이란 duration은 빠르게 상환하는 방법이 당연히 짧겠지. 실질적인 상환기간이. 그러니까 원금 균등은 빚을 빠르게 갚는 방법이고 duration이 제일 짧아. 그러니까 기역이 들어가야지. 일 번 아니면 이 번이야. 그런데 만기 일시 상환은 원금을 만기에 일시에 갚는 거니까 빚을 가장 천천히 갚는 거라고. 그러니까 맨 꼬랑지에 디귿이 들어가야 되고. 정답 일 번이야. 일 번. 맞췄어야 돼. 예. 자, 삼십일 번 자산유동화 이런 거 몰라. 이런 게 왜 시험에 나왔습니까? 요새 부동산 경기 침체로 우리 저기 증권회사나 제이저축은행이 프로젝트 파이낸싱 이게 지금 문제라고. 그리고 이 프로젝트 파이낸싱이 항상 문제는 요 놈이야. 에이비씨피. 이 에이비씨피 이게 이게 시장에서 화더라고. 시장에서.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아느냐 하고 문제를 냈는데 상식이 아니야. 법령을 냈으니까 이런 거 죽었다 깨어나도 읽어볼 필요도 없는 거라고 이게. 그래서 뺐어. 음? 자, 삼십이 번 공공임대주택이야. 공공임대주택 나오면 우리가 항상 하는 게 영구 오십 년 이상 또는 영구, 국민 삼십 년 이상, 행복주택, 젊은 층의 행복이야. 그런데 종류를 뭔가 물어봤어. 그러면 쫄지 말고 가만히 봐봐. 공공임대주택인데 어, 사 번은 민간임대주택, 민간임대주택, 공공임대주택인데 민간임대주택이 나오고 자빠져 있어? 이거 네가 따야. 찍어야지. 이십이, 이십이. 모르면 찍어야지. 이십이. 자, 부동산 마케팅 전략, 마케팅 전략, 시장 점유 전략이 나오면 시장 점유냐, 고객 점유냐, 관계 마케팅이냐야. 봐봐, 시장 점유 나오면 여기에 공급자 중심이 나와야지. 공급자 중심. 정말 기본 중에 기본. 더 읽으면 지는 거야. 더 읽으면 더, 더 읽어봤자 더 고민이야. 뭐 적응까지. 이게 끝, 끝이야. 끝. 공급자 중심. 맞췄어요. 스물세 개. 자, 삼십사 번 부동산 관리 방식. 관리의 전문성 위해서 뭘 더 연구해? 그냥 위탁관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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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물네 개. 감가수정 읽으면 지는 거야. 이거 회계, 회계, 회계. 뭐하러 이런 것까지 해. 아, 이런 거. 아, 틀려. 그냥 과감히 틀려. 자, 삼십육. 시장가치. 아, 이거 정말 항상 감정평가 규칙의 내용은 잘 나오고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있어.
시장가치가 원칙이지만 시장가치 이외의 가치로 평가를 할 수 있다. 또 현황이 원칙이지만 조건을 붙여 평가를 할 수 있다. 이 두 가지. 그리고 마지막에 항상 뭔가를 검토하라 그러면 검토는 반드시 해야겠지. 근데 사 번을 봤더니 검토하지 않는다. 이게 틀린 거잖아, 이거. 아, 이거 맞췄어야 된다고 나는 너. 왜? 나는 이거 엄청 강조했거든. 어? 자, 그 다음에 삼십칠. 아, 계산 문제인데 이건 올해 제가 많이 준비를 안 했어요. 왜? 작년에 수익가격이 나왔거든요. 아, 그럼 아무튼 나중에 풀어. 이거 추가 안 해놨어. 자, 가격 공시에도, 가격 공시에도 목숨을 걸고 맞춰야 돼요. 어떤 형태가 나와도. 그런데 일 번을 봤더니 반드시 둘 이상의 평가법인에 의뢰해야 된다. 나는 그냥 다른 건 모르겠는데 반드시는 좀 눈에 거슬려. 아, 그래서 넘어가. 이거 틀린 것 같아. 넘어가. 그리고 이 번을 봤더니 어? 공시상을 물어. 이건 우리 시험 잘 나온다니까. 그래서 우리가 두 문자를 따서 암기하고 있죠. 토지 가격의 공식은 일단 지번을 표시하고 단위 면적당 적정 가격 요걸 표시하고 나머지는 대부분 두 문자를 딴다고. 면상, 표주리, 지용도. 면상, 표주리, 지용도가 대통령이 정하는 사항. 더 볼 필요도 없어. 요거 맞아 보여. 이 번 플러스 이십육 플러스 이십육. 삼십구 계산이야. 그러나 얘는 반드시 풀어야 될 계산이죠. 예, 거래사례 비교법은. 그래서 내가 넣어놨어. 근데 이거 넣지 않아도 넣지 않, 않아도 않아도 돼. 나는 왜? 벌써 이십육 개, 이십일곱 개잖아. 이거 넣으면 이미 뭐 육십 점을 넘어버렸는데. 자, 사십 번. 감정평가 규칙. 기준 시점은 기준이 되는 날짜. 기준이 되는 날짜. 하나의 물건이라도 가치를 달리하는 부분은 구분해야지. 구분해야지. 거래사례 비교법 중 거래사례 비교법은 비교 방식에 해당하나. 고, 오! 우리가 항상 비교 방식에는 거래사례 비교법, 임대사례 비교법 등 시장성의 원리에 의한 방식하고 뭐가 하나 추가된다. 공시지가 기준법. 우리 시험에도 나온 거라고 삼 년 전에. 어, 표로 나왔지만 요거 틀렸네. 그럼 몇 개? 스물여덟 개. 이 스물여덟 개 중에 거래사례 비교법이 하나 들어가 있으니까 거래사례 비교법을 버리더라도 이론 문제만 갖고 또는 정형화된 계산 문제 딱 두 개만 갖고도 스물일곱 개야. 스물일곱 개. 그리고 우리가 올해는 계산 문제 중에 풀 게 꽤 많았다고요, 이게. 이건 정형화된 균형의 변화 계산이야. 그러니까 나중에 마킹하면서 시간 보고 반드시 풀어야 돼. 그럼 플러스 일이야. 그리고 또 보셔. 순소득 승수야. 아니, 비할인법에서 다양한 것들을 물어보는데 이렇게 하나 준 건 처음이야. 승수는 항상 모가지 쳐서 투자 금액을 올리면 되는 거니까 투자 금액을 순영업소득으로 나눈 건데 투자 금액 만만 원 일억 어, 바로 나오고 순영업소득만 찾으면 되는데 어 유효총소득에서 경비를 차감하면 순 오백만 원이잖아. 그러니까 이십 개잖아.
이런 것까지 합치면 서른 개라고, 서른 개. 서른 개. 여기까지가 미스터 국의 빙의 강의인데 얄밉죠? 아, 얄미워. 문제는 항상 이런 식으로 얄밉게 좀 풀어줘야 돼요. 과감히 확신이 있으면 버릴 건 버리고 숨어있는 논점에서 내가 원하는 키워드를 찾고, 이 두 가지의 능력이 아주 점수를 굉장히 크게 좌우합니다. 열심히 하냐 안 하냐가 아니야. 아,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얄밉지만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